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상원중학교 1학년 학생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랑 새로운 수업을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해요. 과제도 같이 나갈 거거든요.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되게 쉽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할 수 있는 과제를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고요. 준비물이 있습니다. 자, 지금 준비물 하나씩 선생님이 알려주도록 할 테니까 이거 얘기 듣고 이 해당하는 준비물 책상 앞으로 갖고 왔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뭐가 필요하냐? 요 종이가 필요합니다. 종이 A4지도 상관없고 조금 더 크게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이것보다 조금 더 큰 종이를 준비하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A4 종이 이하로 더 적은 종이는 조금 곤란해요. 알았죠? 자, 요 A4 종이가 있고요. 두 번째 연필 있습니다. 자, 연필 하나와 사인펜, 검은색 사인펜이 나오는 요 사인펜 하나 준비해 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채색 도구인 색연필이나 사인펜 다 괜찮아요. 요 색연필이나 요 사인펜 혹은 다른 색채 도구 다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준비하는 시간 화면상으로 5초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자, 영상 ready go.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여러분들의 자기소개 시간을 같이 선생님이 좀 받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에다가 자기소개 그냥 막 그려라 아니면 적어라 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되게 어렵고 당황할 수 있잖아요. 우리 손가락, 요 손바닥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손바닥을 요 종이에다가 이렇게 대보세요. 위에도 아래도 상관이 없겠지만 되도록 웬만하면 요 가운데에서 살짝 아래 정도의 요 부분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한번 쭉 대시고 나면 요 손 있는 그대로 요 손을 그대로 따라 그리는 거야. 뭘로 그릴까? 연필로 그립니다. 연필로 이게 잘 보일까 모르겠다. 자, 올라가서 요렇게 똑같이 요렇게 한번 똑같이 따라 그려보는 겁니다. 요렇게. 자, 따라 그렸다 치고, 그러면은 이게 예쁘게 그려진 친구들도 있을 거고 조금 뭔가 삐뚤빼뚤하게 그려진 친구들도 있을 거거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은 그린 상태에서 요 사인펜으로 이제 요 모양을 완결을 지어줄 거거든요. 그때 이렇게 약간 삐죽삐죽 나갔던 거를 안 나가게끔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손가락, 손바닥을 똑같이 따라 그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크게 어려움 없이 따라오실 거라고 선생님이 생각이 돼요.
됐죠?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요 손가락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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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 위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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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위에 선생님이 어떤 질문을 드릴 거예요. 화면에서 곧 보여드릴게요. 그거에 대한 답을 적으시면 돼요. 어렵지 않겠죠? 자, 그리고 나서 무언가를 표현해서 제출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 요거 제출하는 시간은 이번 시간, 다음 시간 하고 그 다음 시간까지 2주 뒤를 좀 지도록 할게요. 자, 날짜는 선생님이 여기 위에다가 올려주도록 할게요. 몇 월 며칠까지 어디다가 제출을 해야 되는지. 어디다가 제출해야 될까요? 그렇죠. 우리 미술 수업 카페, 네이버 카페에서 여러분들이 가입한 그 네이버 카페에서 과제는 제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출할 때는 다시 여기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여러분들 학번과 이름 그리고 과제 제출이요 라는 제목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요 작품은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어서 그 사진 파일을 업로드 하시면 되는데, 자, 오리엔테이션에서 선생님이 이제 제 부탁을 했는데 할 때 게시판에 이렇게 있으면은 사진 파일 이렇게 있고 클립 모양 있는 그 첨부 파일이 있을 거거든요. 어디에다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디에다 해야 될까요? 그렇죠. 사진 파일 있는 걸 클릭을 하고 요 사이즈 선택하는 거에서는 뭘 선택한다? 그렇지. 원본 사이즈. 그거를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과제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요 정리되는 거 다시 한번 요 화면에다가 쫙 올려줄 테니까 확인하고 나머지 질문과 어떤 식으로 표현해야 될 건지는 바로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래 옆에 혹은 그 옆쪽에 보이는 그림을 보면서 잘 따라오도록 하세요. 자, 요 그림은 선생님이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린 그림인데요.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좀 잘 그렸죠? V. 자, 질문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부분에, 자, 요 질문은 요 장면을 지금 일시정지하거나 아니면 똑똑한 친구들은 프린트 스크린을 해서 그림 파일로 저장해서 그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적으시면 돼요. 됐죠? 자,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여기 보면은 선생님에게 하고 싶은 말이라고 되어 있는 질문이 있죠. 여기에서 선생님에게 하고 싶은 말 하시면 되는데 욕은 안 됩니다. 그렇게 하고 옆쪽 네 번째 손가락에는 장래 희망과 이유 적는 게 있고요. 세 번째 손가락에는 좋아하는 거, 연예인도 괜찮고 동물도 괜찮고 김현수 선생님도 <coughs> 또 괜찮고 좋아하는 과목도 괜찮고 뭐 가수도 괜찮고 축구선수도 괜찮고 농구선수도 괜찮고 다 좋아요. 거기다 적으시면 돼요. 됐죠?
두 번째 손가락에는 여러분들이 제일 잘하는 거, 그거에 대한 답을 적어주면, 야, 근데 이거 할 때 제일 잘하는 거 이거 적는 거 아니다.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일 잘하는 게 만약에 수다하는 거다. 그러면은 수다 떨기, 이거에 대한 그 답만 적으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니면 나는 그림 그리는 거 잘한다. 그러면 그림 그리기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알았죠? 질문 적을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다음 엄지손가락, 존경하는 인물 있습니다. 존경하는 인물 이름을 적고 그 이유가 뭔지 적으시면 돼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부모님을 적을 것 같은데 부모님 성함 이렇게 적고 이유 적으시면 돼요. 됐죠? 자, 손가락 바깥으로 가시면은 이제 이렇게 말풍선 하나 적으시고, 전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즉 뭘까요? 장래희망 비슷한 사람인데, 아, 이렇게 하지 말자. 장래희망 직업이랑 관련된 거는 여기 말풍선에다가 하지 말고, 나는 뭐 남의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니면 남을 웃겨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런 거 있죠. 행동이랑 관련된 거를 좀 적어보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넘어가서 위에 보면은 지금까지 미술 활동했던 것 중에서 가장 재밌었던 거, 기억에 남았던 거, 초등학교 때 유치원 때도 괜찮아요 했던 미술 수업 중에서 가장 재미있게 했었던 걸 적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말풍선에다가는 미술 시간에 이런 거 해보고 싶어요, 요런 거. 근데 또 이게 그냥 다 영화 보고 싶어요. 이건 조금 물론 하고 싶은 사람들은 뭐 적어도 상관없는데, 근데 좀, 그리고 내가 하는 미술 관련 직업, 이거 생각보다 너네도 모를 수 있는데, 우리 연예인들 있죠. 연예인들, 메이크업 아티스트, 코디네이터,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을까? 무대 디자이너, 그 다음 로고 같은 거 있죠. 우리 이제 뭐 세븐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된 로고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도 이제 다 로고 디자이너라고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것도 다 괜찮으니까 너네들이 알 수 있는 모든 미술 관련 직업을 한번 적으시면 되고, 난 도저히 모르겠다 그러면은 교과서 찾아보시면 거기 있을 거야. 그거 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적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말풍선은 뭐냐 있냐. 미술 시간에 전 이런 학생이 될 겁니다. 본인 다짐, 약속 해야 되는 거를 여기다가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손바닥 가운데 보시면 뭐가 적혀 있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름과 학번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선생님, 학번 이름이 뭐예요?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 친구들을 위해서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 나는 1학년 4반의 1번이다 라고 하면은 10401 김땡땡 묵게 적으시면 돼요. 알겠죠? 다시 한번 우리 반 태율이는 7반 1번이니까 그걸 비유를 하면 다시 10701 김태율, 이게 여러분들 학번 이름이에요. 알았죠? 여기다 가운데다 크게 적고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질문에 대한 답을 다 했다고 치면은 그 다음엔 뭘 해야 될까요? 이 주변 꾸미는 걸 해야 되는데 그냥 꾸미는 게 아니야. 어떻게 할 거냐?
손바닥 안에 있는 그림과 손바닥 밖에 있는 그림이 차이, 대비가 나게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시면 되는데 설명 들어갈게요. 자, 예를 들어 선생님이 요 그림과 같은 경우는 임의로 땅속 안과 땅속 밖에 그림을 선생님이 한번 그려본 거예요. 그래서 밖에를 보면은 햇님도 보이고 무지개도 보이고 구름도 비도 보이고 꽃도 보여요. 그죠? 자, 근데 손바닥 안으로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제 무언가 뿌리 같은 거죠. 상상으로 그린 거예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컬러링을 좀 해주시면 되는데 자신 없으면은 조금만 해도 돼요. 나는 근데 진짜 많이 색칠을 하고 싶다는 친구들은 원 없이 다 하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보고요. 다른 친구들이 했었던 거 한번 좀 보여주도록 해볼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잘 보일런지 모르겠다. 천사와 악마를 대비적으로 그렸어요. 여기 근데 헐크 모양도 있고 이렇게 이빨 튀어나온 악마 그림도 있고 요 안에는 천사 모양이 있고 해서 이렇게 했어요. 자, 여기 다 답안 같은 것도 보면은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존경하는 사람 로버트 기요사키다 뭐 그런 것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거 만들기, 그리기, 자전거 타기, 지드래곤, 뭐 탑, 뭐 요렇게 막 이렇게 한 게 있어요. 그렇죠? 요렇게 한 친구들이 있고요. 요렇게 이건 뭐냐? 아, 밖에, 아, 아니다. 그 낮과 밤, 낮과 밤으로 요걸 그렸네요. 낮이라서 태양도 있고 새도 있고 하고, 요 안쪽에는 밤에 보이는 달, 별, 그 다음에 물고기들이 막 튀 나오는 거, 요런 것들을 그렸네요. 다음 친구가 한 거 보면은 간단한데 되게 나쁘지 않죠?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이거는 어떤 대비가 있을까? 차이점. 맞아요. 곡선과 직선을 이용한 거예요. 손바닥 안쪽에는 둥글둥글한 곡선을 주로 사용을 했고 밖에다가는 직선, 삐죽삐죽한 거를 그렸는데, 나는 어떤 사람 같은 거 잘 못 그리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얘들아 사람을 그리지 마. 여러분들이 그래도 잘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한번 활용해 보는 거예요. 알았지? 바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하시고, 또 다른 친구들, 야, 장난 아니죠. 쩔죠 완전히. 이렇게 하는 인류도 있어. <laughs> 이게 보면은 이거는 뭐 자세히 보지 않을게요. 여러분들이 별로 심신이 좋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인류도 존재하는구나 라고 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자, 요것도 이거는 뭘까? 안에는 복잡하게 꽉 채워놨고 밖에는 뭔가 텅텅 비워놨다. 아, 채움과 비움에 많이 이거 채워놓고 어떤 건 뻥 뚫려놓은 비움, 요런 대비를 이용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넘어가서 하나만 더 볼까요? 요렇게. 이것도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하다. 곡선과 직선. 곡선과 직선을 충분히 활용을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요런 친구도 있고 요렇게 한 친구도 있고 뭐 요렇게 한 친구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스타일로 무언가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시간 2주나 주잖아. 다음 주까지 아니라 2주나 주니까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하시고 촬영해서 어디에다가 네이버 카페에다가 네이버 카페 학번 이름 달고 사진 파일 클릭하고 원본 사이즈 클릭하고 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시하는 과제이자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수업은 또 미술 수업, 미술실과 관련된 어떤 내용이 될 것 같고요. 오늘 과제 이어서 가는 거니까 그냥 다시 또 선생님 다음 주 수업에는 정말 짧게, 자, 여러분들 과제하고 있죠? 이어서 이번 주까지 하고 그 주에 토요일까지 제출하는 거야 하는 약간의 독촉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1학년 학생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